자, 모두 달을 보시고.
달? 형, 썸네일 찍자. 이거 비하인드 썸네일. 빨리 빨리 해봐. 됐어. 응. <laughs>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지금 밤 맞는데? 저기요, 밤 맞는데요?
자, 이제 내 온천에서 한번 찍어야지.
밤 맞는데? 어, 누나크게 그런 거야. 밤 맞아, 지금. 밤 맞는데? 오, 다시 뿌려봐. 오케이, 됐어.
나 찍었음.
됐어.
자, 이제 사이클 내러 가자.
응? 내 쪽? 내 쪽은 내가 진짜 내 쪽.
이쪽에서, 뒤쪽에서 찍어야지.
기다려봐.
설마 스폰 포인트 안 해놓는 거 아니지?
나 스폰 포인트 안 해놨는데?
엥?
그냥 내가 TP 하려고.
좀 많이 심각한데?
그냥 내가 TP 하려고.
아.
응, 됐어, 왔어.
자, 이건 이제 너만 찍으면 돼.
오, 오, 여기서 잘 나왔다. 여기쯤 잘 나온다. 잘 나왔다, 여기. 어, 썸네일 개잘 나오는데?
그리고, 사이클?
어?
요것도 썸네일로 꼭 쌌죠?
응. 썸네일이 아마 두 개 중에 하나가 될 거야.
우와!
오케이, 됐어.
나 어떻게 됐는지 한번 구경 해볼까? 오, 예쁘게 잘 됐네.
응. 그래서 내가 세 개 다 찍었거든? 이거 둘 중에 하나가 썸네일이 될 거야.
그럼 폭죽으로 하자, 전부.
그래. 그렇게 해서, 응.
야, 아니면은 세 개 다, 네 개 다 할래? 조금씩 나눠서? 세네 해달라고? 고개 끄덕거려. 그냥. 세네 다시 뿌려? 알았어. 기다려봐.
어, 어.
자, 준비하시고. 너무 이뻐서 나도 스크린샷 찍어야겠는걸?
마지막으로 장레몬 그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 랩에서 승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그냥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 약간 래퍼 같아갖고. 자, 김레몬! 너가 오늘의 주인공 김레몬. 자, 딱 거기 가만히 있어봐. 우. 자, 다음 사이클. 한 명씩 축하받자.
음, 음, 음.
자, 너 어디서 하고 싶니?
오케이. 나 여기?
응.
응,
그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
응,
완벽해. 자, 이제 너가 나 찍어줘.
응. 이렇게? 요 정도? 각도?
응. 나 스크린샷 찍을 준비 됐어.
어?
더 뿌려!
자, 왜 이래?
한 3번 정도는 뿌려야지.
아,
너 서바이벌 말고 게임 모드로 하라고. 됐어. 요호.
됐어.
근데 심지어 나 그 세네 또 있어갖고 상관없어.
아, 그래.
백신건이랑 백신 이거 뭐 너가 쓰던지 말든지.
오케이, 끝. 이렇게 비하인드.
근데 나 이거 진짜 폭죽, 나 근데 진짜 폭죽 만드는데 재능 있는 듯.
어?
잘 만들었어.
오케이, 비하인드 끝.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싸봐.